우리 함께 달도 따고 별도 따서 천년만년 누리며 살아보세. 신비한 세상 달문 열린다. 다누리 후 달빛이 반짝이네. 아리쓰리 다누리 아리랑 달님에게 소원 빌었네. 아리쓰리 다누리 아리랑 별님에게 내 맘 전했네. 열려라 우리의 꿈 다누리 아리랑 다누리며 살아갑시다. 우리 함께 다누리 아리랑. 좋다. 우리 함께 다누리 아리랑. 달도 따고 별도 따서 천년만년 누리며 살아보세. 신비한 세상 달문 열린다. 다누리 후 달빛이 반짝이네. 아리쓰리 다누리 아리랑 달님에게 소원 빌었네. 아리쓰리 다누리 아리랑 별님에게 내 맘 전했네. 열려라 우리의 꿈 다누리 아리랑 다누리며 살아갑시다. 우리 함께 다누리 아리랑.
펼쳐라 우리의 꿈, 모두의 희망 다 누리며 살아갑시다. 우리 함께 다 누리하리라.
자, 이번에는요, 우리 또 이도영 가수님 또 노래를 들어봐야 되는데, 우리 이도영 가수는요, 이렇게 무대에 설 때 어떤 마음으로 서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어, 항상 초심으로 이렇게 노래를 하지만 어, 항상 올라가면은 긴장은 항상 되더라고요.
음. 네네.
어, 노래 부르기 직전이 제일 어, 이렇게 마음에서 잘해야지 잘해야지 이러면서 하는데 노래 부르고 나면 꼭 후회스럽고 어, 뭐 좀 아쉽다라는 그런 생각이 항상 듭니다.
음. 음. 아, 그래요? <laughs> 음.
그래서 더 열심히 예, 노래 연습도 하고요.
그,
네.
네, 하고 있습니다.
네. 근데 이, 이도영 씨는 제가 이렇게 화면을 보니까 과가 제 과야.
아,
키도 그렇고 얼굴 오목조목 생긴 건도 그렇고 굉장히 그 인기가 많죠. 시, 싫어하는 사람 없죠.
아유, 뭐, 예, 감사합니다.
예.
<laughs>
예. 그, 그 여자분들이 좋아하는 얼굴이야. 왜냐하면 어, 귀여운 귀여운 얼굴, 싫증 안 나는 얼굴.
맞아요. 여자 팬들이 많더라고요. 맞아요.
비록 처음 볼 때는 썩 그렇게 잘생겼다는 느낌은 안 들지만 우리 같은 얼굴이 끝까지 살아남는 얼굴입니다.
예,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laughs> 맞아요. 자, 우리 이도영 씨, 우리 시청자 여러분께 나는 이렇게 이렇게 활동하고 싶다라는 다짐 같은 거 얘기 한번 해주세요.
네, 네. 아, 저는 어, 초등학교 때부터 어, 꿈이 가수라서 어, 그래서 제가 마흔여섯 살 때 그때 어, 가수를 데뷔를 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제 꿈을 이뤘고요.
네.
어, 그래도 시청자분들도 어, 이제 가수의 꿈을 어, 이 가지고 계시는 분은 절대 포기하지 마시고 어, 이렇게 시작하면은 어, 시작이 반이라는 그런 말이 있듯이 어, 이렇게 하면 네, 좋은 날이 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가수가 되고 싶으신 분들은 저희한테 연락하면 돼요. 골방라이브.
맞아요.
어, 이 노래를 부를 가수를 찾습니다의 노래가 많습니다. 마치 그저 백화점처럼 종류별로 쫙 있으니까 오셔서 어, 본인의 성향에 노래 보이스에 맞는 노래를 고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이도영 씨 노래 약속도 없이를 청해 듣겠습니다.
어, 이도영 씨의 늦깎이 데뷔곡 약속도 없이.
네, 큰 박수 부탁드릴게요.
아무런 약속 없이 어둠이 내려오면 오늘도 지쳐버린 내 몸을 술잔에 맡기고 긴 머리 쓸어 올리던 너의 모습이 떠올라 밤새워 너에 대한 추억 찾아 밤거리 헤매지만 도시에 네온 불빛만 하나 둘씩 꺼져가는 이 밤이 약속할 뿐 보고 싶다 네가 보고 싶다 미치도록 보고 싶다. 이제 다시 너를 만날 수 있다면 이 말만은 꼭 하고 싶다. 진정 너를 사랑했다고. 아무런 약속 없이 어둠이 내려오면 오늘도 지쳐버린 내 몸을 술잔에 맡기고 긴 머리 쓸어 올리던 너의 모습이 떠올라 밤새워 너에 대한 추억 찾아 밤거리 헤매지만 도시에 네온 불빛만 하나 둘씩 꺼져가는 이 밤이 약속할 뿐 보고 싶다 네가 보고 싶다 미치도록 보고 싶다. 이제 다시 너를 만날 수 있다면 이 말만은 꼭 하고 싶다. 진정 너를 사랑했다고 진정 너를 사랑했다고.
네, 잘 들었습니다. 자, 이제는 <laughs> 마지막으로 저 장수의 초대 손님 마지막 순서인데요. 장수의 깍두기 들려드리겠습니다.
깍두기 깍두기 깍두기. 사랑이 깍두기인가요? 무자르듯 이별을 하네. 사랑이 깍두기인가요? 우리 사랑 싹둑싹둑 자르네. 너 때문이 아니야, 나 때문도 아니야. 고춧가루 뿌리고 간 그 사람 때문이야. 하염없이 눈물만 뚝뚝뚝 떨어지네요. 자그만 사각형 사진만 남기네. 사랑은 깍두기인가 봐. 사랑은 깍두기인가 봐. 사랑이 깍두기인가요? 무자르듯 이별을 하네. 사랑이 깍두기인가요? 우리 사랑 싹둑싹둑 자르네. 너 때문이 아니야, 나 때문도 아니야. 고춧가루 뿌리고 간 그 사람 때문이야. 하염없이 눈물만 뚝뚝뚝 떨어지네요. 자그만 사각형 사진만 남기네. 사랑은 깍두기인가 봐. 사랑은 깍두기인가 봐.
장수애의 깍두기였습니다. 이도영 씨도 사랑 얘기했고 장수애 씨도 사랑 얘기했고, 아, 이도영 씨가 생각하는 사랑은 어떤 사랑이에요?
어, 제가 사랑한 거는 뭐 별로 사랑해 본 적이 많이 없어서.
음.
<laughs>
<laughs> 사랑을 몇 번 해봤어요?
예.
아니, 우리 같이 매력적인 사람이 사랑을 못 해봤다고?
몇 번 안, 몇 번 안 해봤습니다.
몇 번 안 해봤어.
예.
아, 그래서 지금은 어떻게 되시오?
네.
혼자 살이요?
지금 뭐 그, 그럭저럭 살고 있습니다.
그럭저럭.
<laughs>
<laughs> 여기 그럭저럭 사는 사람 많아. 알고 보면. 어.
뭐 세상 뭐 별거 있습니까? <laughs> 네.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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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아. <laughs> 사연 신청곡인데 이 앞에 이제 안내가 나가죠. 여러분들이 어, 사연을 많이 주십니다. 그리고 어, 특히 이제 그 저희 그 골방 라이브가 이제 녹화가 끝나면 너튜브에다 이제 올리는데 거기에 보면 이렇게 댓글들을 많이 써주시는 어, 우리 골방 라이브에 정말 사랑하는 댓글러들이 계세요. 그분들도 신청곡 많이 보내주고 하니까 이쪽으로 이렇게 신청곡 보내주시면 저희가 사연 선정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사연 소개는 나휘입니다. 어떤 노래를 신청했을까요?
네, 자, 제가 어, 사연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성분이시네요. 안녕하세요. 안성맞춤의 고장 안성 사는 이진숙입니다. 저는요, 자타공인 나훈아님 찐팬이에요. 제 하루는 아침부터 나훈아로 시작해서 밤에도 나훈아로 끝납니다. 예. 아침엔 테스형 세상이 왜 이래, 저녁에는 영영 못 잊을 거야. 집안일 하다가도 무심결에 흥얼거리다가 빨래 널다 어느새 마이크 들고 있는 저를 발견합니다. 가족들은 그래요. 엄마는 팬이 아니라 중독이야. 음, 그래도 괜찮아요. 음, 나훈아님 목소리만 들으면 혈압이 내려가고 기분이 올라갑니다.
아, 그렇죠.
예. 젊은 시절 인생이 버거울 때 나훈아님 노래가 제게는 비타민이었어요. 힘이 나고 위로가 되고 그야말로 음악 주치의셨죠. 요즘도 설거지하다 말고 아, 테스 형은 이 마음 할까 몰라 혼자 피식 웃다 보면 남편이 묻습니다. 누구랑 통화해?
신청합니다. 나훈아님의 명곡 영영.
어.
네, 이 노래를 들으면 마음이 고요해지고 세상 근심이 잠시 멈춥니다. 그리고 오늘 이 노래는 평택의 나훈아 이훈님이 불러주신다고 합니다. 자, 다 함께 큰 박수로 모셔볼까요? 영영.
예.
잊으라 했는데 잊어달라 했는데 그런데도 아직 난 너를 잊지 못하네. 어떻게 잊을까? 어찌하면 좋을까? 세월 가도 아직 난 너를 잊지 못하네. 아직 나는 너를 사랑하고 있나봐. 아마 나는 너를 잊을 수가 없나봐. 영원히 영원히 내가 사는 날까지, 아니 내가 죽어도 영영 못 잊을 거야. 아직 나는 너를 사랑하고 있나봐. 아마 나는 너를 잊을 수가 없나 봐. 영원히 영원히 내가 사는 날까지, 아니 내가 죽어도 영영 못 잊을 거야. 아니 내가 죽어도 영영 못 잊을 거야.
아, 네. 아, 이 노래 참 명곡이죠. 참 듣기 좋다. 아, 내 뒤에서 계속 눈 감고 들었거든. 야, 눈 감으면 나오나야. 아, 좋아, 좋아. 영영. 이 노래 저도 가끔 노래방 가서 와이프랑 가면 꼭 불러요. 제가 앞에다 딱 놓고. 응? 아, 영영 못 잊을 거야. 그러면 마누라가 그래. 어떤 년 생각하고 못 잊는다는 거야? <laughs> 어, 그래.